네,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차식과 일 차 방정식과 관련된 내용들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문자와 식 단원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문자와 식 단원에서 우리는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는 과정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문자에 수를 넣는 것을 대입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문자가 주어졌을 때 문자와 상수항의 곱, 문자와 상수항의 나눗셈 이것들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특히 문자의 수를 나눌 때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라는 것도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바탕으로 일 차식과 일 차 방정식에 대한 내용을 알아볼 텐데요. 오늘 배울 학습 목표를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습 목표 첫 번째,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 계산을 할 수 있다. 두 번째, 방정식과 그 해의 의미를 알고 등식의 성질을 이해한다. 마지막 세 번째, 일 차 방정식을 풀 수 있고 이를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오늘 배울 중요한 학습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일 차식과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을 공부하게 되겠고요. 이 덧셈과 뺄셈을 하는 과정에서 동류항의 개념을 공부할 거예요. 방정식, 항등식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등식을 공부하면서 이 항에 대한 용어를 알아볼 거고요. 이를 바탕으로 일 차 방정식의 풀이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전 시간에 문자가 주어져 있을 때 문자에 상수를 곱한다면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 삼 에이와 같이 쓸 수 있다고 이야기했죠. 그리고 문자가 주어져 있을 때 어떤 수를 나눈다고 이야기한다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쳐서 그죠? 삼 에이로 쓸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일 차식, 일 차식 에이엑스 더하기 비의 형태에 대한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항식에서 문자와 차수가 각각 같은 항을 우리는 동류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괄호가 있는 일 차식에 대한 덧셈은 먼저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삼 엑스 더하기 이와 오 엑스 더하기 칠이라는 두 개의 일 차식이 주어졌을 때 이 두 일 차식을 만약에 더한다고 봅시다. 더할 때 괄호를 풀고요.
괄호를 다음과 같이 풀고요. 삼 엑스와 이는 덧셈으로 계산할 수가 없어요. 삼 엑스와 계산할 수 있는 항은 여기 있는 오 엑스죠. 이때 삼 엑스와 오 엑스는 어떤 식으로 계산하냐면 삼 엑스 더하기 오 엑스는요. 뒤에 있는 두 개의 값은 구가 되겠죠. 네, 삼 더하기 오 엑스와 같이 계산할 수 있고요. 따라서 주어진 값은 팔 엑스 더하기 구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삼 엑스와 오 엑스는 덧셈과 뺄셈으로 계산할 수 있고 이와 칠도 덧셈과 뺄셈으로 계산할 수 있죠. 이처럼 문자와 차수가 각각 같은 항을 앞으로 동류항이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류항은 동류항끼리만 덧셈과 뺄셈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앞에 있는 문제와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삼 엑스 더하기 사와 이 엑스 빼기 삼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때 우리는 괄호를 먼저 풀어주고요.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해야 됩니다. 아직 우린 초보자이기 때문에 동류항끼리 이렇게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해 주면요. 삼 엑스와 이 엑스 두 개 더하면 오 엑스가 되고요. 사와 삼을 빼면 일이 되니까 오 엑스 더하기 일로 계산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내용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개의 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식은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삼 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식이 있고요. 두 번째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사라는 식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에 대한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식은 선생님이 x 대신에 일을 대입하고 x 대신에 이를 대입하고 x 대신에 삼을 대입하던 두 개의 식에 대한 등식은 항상 성립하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왼쪽과 오른쪽 똑같은 식이기 때문이죠. 일 번과 같은 식을 앞으로 우리는 항등식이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항등식은 x 대신에 어떤 수를 대입하더라도 항상 주어진 등식이 참이 된다라는 사실을 머릿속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번 식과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죠. 이번에 x 대신에 일을 넣으면 왼쪽과 오른쪽에 대한 식은 사는 사 해서 주어진 식이 만족될 거고요. 그렇지만 x 대신에 영을 만약에 대입한다면 일은 사라는 식이 만들어져서 성립 안 되게 돼 있죠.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요. x의 값에 따라서 거짓이 될 수도 있는 이런 식을 앞으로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x가 일일 때는 참이 되고 x가 영일 때는 거짓이 됐죠.
이처럼 x가 일일 때 주어진 방정식이 참이 됐으므로 x가 일이 되도록 하는 이 값을 주어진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개념을 공부했으니 위에 있는 내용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x에 관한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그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합니다. 미지수 x에 어떤 수를 대입하더라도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을 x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내고 이 등식은 방정식인지 항등식인지 한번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둘레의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이다 라고 하네요. 한 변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둘레는 각 변이 엑스 센티미터, 엑스 센티미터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둘레 길이는 사 엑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둘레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사 엑스는 이십이라고 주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한 식이 항등식인지 방정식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항등식인지 방정식인지 찾아보기 위해서는 x에 대해서 값을 한번 넣어보세요. x에 일을 넣어보고 x에 이를 넣어보고 x에 삼을 넣어봤을 때 주어진 등식이 항상 참이라면 우리는 항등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게 아니라면 주어진 식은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x에 일을 넣었을 때 사는 이십이 나오죠. 즉 참이 되지 않네요. x에 이를 넣었을 때도 팔은 이십이 되므로 참이 되지 않고요. 쭉쭉쭉쭉 해보다가 x에 오를 넣었을 때 이십은 이십이라는 등식이 성립하게 되죠. 따라서 주어진 식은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x는 오의 값을 이 주어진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세 번째 내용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내용은 방정식을 풀기 위한 여러 가지 세 번째 내용은 방정식을 풀기 위한 방법들을 공부할 텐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방법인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는 과정입니다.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선생님이 정리해 드릴게요. 등식의 성질은 A는 B라는 등식이 주어져 있을 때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C와 같아요. 즉 C라는 어떤 상수를 양변에 더해도 주어진 등식은 항상 성립합니다. 마찬가지로 A 빼기 C랑 B 빼기 C도 같아요. C라는 어떤 수를 좌변과 우변에 빼도 주어진 등식은 항상 성립합니다. 세 번째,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A에 C를 곱하고 B를 C를 곱해도 주어진 등식은 항상 성립합니다. 마지막으로 C를 A와 B에 각각 나눠줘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C는 영이 되면 안 돼요.
이때도 등식은 항상 성립합니다. 이 주어진 내용을 등식의 성질이라고 하고 요것들을 잘 머릿속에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등식의 어느 한 변에 있는 항의 부호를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 즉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x 더하기 삼은 사라는 어떤 식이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는 좌변과 우변에 삼을 빼줘도 주어진 등식은 성립하게 되죠. 그래서 x는 사 빼기 삼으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유심 있게 살펴보면 삼이라는 숫자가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삼으로 좌변에서 우변으로 옮겨왔죠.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어느 한 변에 있는 항의 부호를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을 앞으로 우리는 이항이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등식 일을 등식 이로 나타낼 때 이용할 수 있는 등식의 성질을 말해봅시다. 이엑스는 사라는 식이 x는 이가 됐어요. 이는 이 네 번째 영이 아닌 수로 좌변과 우변을 나눴을 때도 등식이 항상 성립한다를 이용하면 되겠죠. 따라서 일에서 이로 가는 경우는 일에서 이에서 이용할 수 있는 등식의 성질은 네 번째가 되겠군요. 네 번째 내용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정식의 우변에 있는 항을 모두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했을 때 일 차식은 영의 꼴이 되는 방정식을 앞으로 우린 일 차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차 방정식을 푸는 것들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면 되는데 선생님과 함께 차근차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차 방정식의 풀이는 여러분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분의 x 빼기 이는 이분의 x 빼기 삼이라는 방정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어진 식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분수 형태로 되어 있는 게 눈에 조금 거슬리죠. 따라서 삼과 이의 최대 공약수를 양변에 곱해서 이 분수 있는 부분을 없애줄 수 있겠네요. 즉 등식의 성질, 좌변과 우변에 같은 수를 곱하더라도 등식은 항상 성립한다를 이용해서 좌변과 우변에 곱하기 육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삼분의 x 빼기 이 곱하기 육은 이분의 x 빼기 삼 곱하기 육이 되므로 주어진 식을 계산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십팔이 되겠군요. 자, 첫 번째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즉 좌변과 우변에 같은 수를 곱하여도 등식은 성립한다를 이용해서 첫 번째 있는 식을 두 번째 식의 모양으로 바꿔줬네요. 일 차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좌변에는 x가 포함되어 있는 항을 모두 옮겨주고요. 우변에는 상수항을 모두 이항해 줍니다. 따라서 좌변에는 x가 포함되어 있는 항으로 이항시켜 주고요. 우변은 상수항을 모두 이항시켜 주면 주어진 식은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x는 육이라고 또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일차 방정식을 풀면 x는 육이라고 풀 수 있겠네요. 자, 오늘도 많은 내용을 공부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부했던 내용은 동류항에 대한 개념을 이용해서 일 차식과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일 차식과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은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됩니다. 했습니다. x의 값에 따라서 항상 참이 되는 식을 우리는 항등식이라고 이야기했고요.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거나 거짓이 되거나 하는 식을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참이 되도록 만족하는 x의 값을 해 또는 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등식의 성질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면서 이 항의 개념, 이 항의 개념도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일차 방정식에 대한 풀이를 해봤죠. 일차 방정식에 대한 풀이는 여러분이 많이 연습하시면 수학 공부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